잘하면 하나 놓을 겁니다, 대여 하나. 이걸로요? 아빠님들, 어? 여기서 할수 없어! <laughs> 아, 또 혼자 다니는 예, 네, 네. 원래 혼자 다닙니다. 네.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는데, 기존의 것들을 비우고 시작하겠다. 굶는 거는 하루 정도는 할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굶고 예민해지는데 이겨낼 자신은 있으시고요. 내손자신있으요 네, 각오 한마디. 굶겨보겠습니다. 좋고 싶네요. 혼자 있으면 좀 외롭고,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신한 후배 한 명을 불러서. 네, 안녕하십니까. 배고픈 목소리다. 엄청 공복선생님이다. 어, 빨리 와. 저를 만나니까 당연히 뭘 먹는 줄 알고, 공복으로 오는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. 음. 너살 빠진 것 같다? 아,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자, 이어 저희 근처에 식당은 없고 이게이게 뭐예요? 체중이좀 불었잖아. 불긴 했죠. 비워야 되잖아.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는거 아니었어요? 침착해 일단. 근처에 뭐 먹을 데 있나 찾아보는고했는데 아무것도 없는여기는차친빼는면 도망갈 데도 없어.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는는이지구이제구는이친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하나 기록해 주시고요 단식하는 목적 형 때문에 체중부터 재보셔야죠 체중이요? 제가 이 무게가 아니거든요 아, 1 2 1 5아 이거 진짜 이상해 1 3 6 2 이거 바꾸셔야 될거 같아 벌써부터 충격이네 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었니? 137이 뭐야 136이에요 136.. 아.. 체지방 적정 25%나 된다고? 괜찮죠? 고도비만에 들어가기는 합니다 초고도비만은 아니잖아요 예, 초고도비만 손가락떠야지 손가락 빼면 조금이라도 들러올까 해서 아, 너도 양호하다 27한20 정도까지 정상으로 보거든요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마블링은 기가 막히겠는데 여기 조금 아래쪽으이리 50도 안 올라가고요 아래쪽에서 한번 재볼까요? 예? 이 아래쪽에서 음, 재면 안돼 안안 그럼 못하겠습니다 <laughs> <laughs> 제가 형보다 조금 너도 개찐 도찐이야 어, 저는 할 수는 있어요 꼭 들어마시고 채시면 됩니다 아 <laughs> <laughs> 어, 햇빛이 잘 들어오네 일단 들어가자 몇시 이후로 현관 저기 잠구 이런 거 아니죠? 배달시키게 혹시나 되나? 진정성이 <laughs> 있어야지 가난 없을 때 그런 얘기는 하라고 솔직히 돼지갈비 먹으면서 딱 생각난 게 소갈비가 너무 먹고 싶어 후원 원갈비 응. 뭔데? 비밀이야 <laughs> 이거 어디에내려가 <어디예요? 웃음> 저희 이거 안할 수도 있 있는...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어, <laughs> 아.. 지금 이미 힘들어갖고 지금 아니 두분 뭐하고 계세요? 네 이제 코스가 뭐예요? 아유럽에다식잠 청소 예? 식사 안 하고 오셨죠 오늘? 예 어제 많이 오늘 안 하고 오셨죠? 네아 진짜 안 했습니다 묵은 변을 싹 빼는 게 목적이고 지금부터 2리터 드실 거거든요 30분 내로 2리터를 30분.. 너 맥주 30분 만에 먹으라고 먹겠냐? 맥주는 먹죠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진심으로 얘기를 음. 하는. 이게 진짜예요. 우리 둘이 하는 거는 취지랑도 안 맞고 이러면 안 돼요. 자, 최피지 주세요. 음? 여기. 어, 여기 가, 카메라 좀... 하나, 여기 거치해. 드실 때 제가 찍고 있을게요. 아, 왜 그냥 실실 웃어? 농담 같아? 아, 저거... 깨끗하게 정제되네. 최피지 거야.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갔으니까. 잠깐만. <laughs> <laughs> 네. 잘. 잘 그러면 소금을 좀더 넣으면 돼요. <laughs> 어? 어. 진짜? 아뭘 먹을 만해? 뭐치가 있는데 뭐. 맛은 게 없네. 아 <laughs> 씨. <laughs> 네. 어, <혹시> 그것도. 저못 <laughs> 먹겠다. 아, 다 했습니다. 한잔 먹었는데 못 먹었지. <laughs> 이게 재일 <제일> 웃기겠는데, 오늘? <laughs> 지금 안 계시니까 먹었다고 하면 돼? 난 먹었는데 그럼 미쳤냐, 내가? <웃음> <웃음> 그냥... 근데 안에서 식사하시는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관계자의 출입금지고? 젓가락 소리랑... 하는... 문확 열어봐, 저거. 진짜. 선생님! <laughs> 선생님! 아, 지금 식사하시는 거예요? 아, 선생님! <laughs> 공복 상태가 조금 오래돼서 환청인 줄 알았어요. 뭐 먹는 소리가 들어요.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 원래 보는 데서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정치가 있어가지고 살해 위험을 음. 받을까 싶어서 앉려야까봐 14분 만에 끝냈습니다. 네. 앉아서 하는 거좀 하겠습니다. 선생님 화이팅. 저는 얼마 안 남았어요. 저는 언제 셨어요 갑자기 올 수도 있겠어. 진짜 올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이거 저 이거 다 끝나는 순간 빨리, 빨리 오고. 드세요. 이게 또 방송 때문에 말도 좀 이렇게 두병 드시고 한병더 드시면서 말을 하시 거예요. 원장님 제가 뭐 잘못한 건 아니지. 그런 피어오 저런 건 좋은 것 같아. 요 체급이 다른데 먹는 양은 똑같아. 최피디 방어. 남았다. 예 여보세요. 네, 지금 뭐 촬영 급하게 생겼다고요? 지금 가야 된다고요? 응. 형저 촬영이 응. 생겼다고요? 그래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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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될거 같아 응. 그래 그래 이제 진짜 안 볼까고 하면 그냥 가 가야 될거 같은데 <laughs> 아 온다 그냥 이리로 오네 했어? 지금 이제 계속 갈거 같아 느낌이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우리 움직이면 안돼안 안 먹고 튈까 봐? 에서 설마 그럼 아니 그럴 사람이야 얼굴 봐봐 <laughs> 와 진짜 별걸 다 시키는구나 빨리 오디오 꺼줘 어? 아 이게 신호가 비우고 할까요? 아니 하겠습니다. 그럴 사람의 얼굴 봐봐 아. 다 먹었습니다 갔다 오세요 고문하는 그런 거 아니죠? 아 고문 느낌? 알라는거 척추와 에아 어? <laughs> 좋아? 왜 이렇게 웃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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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화면으로 보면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지금 목수 하면 더 웃깁니다 <laughs> 다그 <된다>, 세면 <큰일> <laughs> 이야하십시오네 이걸 왜, 왜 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네데 선생님 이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? 정추가 건강해지는 거 있고요 비대칭이나 좀 밸런스되어 있는 제대로 찾아 들어가게 또 여자분들은 또 얼굴이 작아진다고 남자는 효과 없어요? 작아질 때까지 달고 있으면 됩니다 <laughs> 광대 좀 오래 해야겠다 <laughs> 얼굴이 작아졌네 <laughs> 형 얼굴 작아진 거같아 나와 어우야 어우야 장난 아니죠? 어우 시원하다 이거 아 이건 엄청 시원한데 쭉쭉 늘어나는 거 같아 어. 어우 좋은데 이거 저는 치, 채워지죠? 네두판칼 올라왔습니다 저분엔 특이한 거였거든요 제가 낫죠? 얼굴은 확실히 작습니다 네. 90도로 세워주세요 음. 괜찮습니까? 음. 음. 자 각도 올려주십시오 9도로 음... <laughs> 개인적으로 뭐 요구할 게 있습니까? <laughs> 후이 두려워서 아.. 형저 안마 안 했어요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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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긴 진짜 시원하네 기아봐 아우 이거 하는 동안 신났더라 아니 저 하나도 안 신났어요 <laughs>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? 맛있는 거 드시고 하시면 못 믿겠습니다 응. 흘려가는 분위기야. 아니 뭐니가 있어서 걱정은 안 되는데. 저희 진짜 어디 가요? 아 이거 맛있는 거도저 분대로 가는데. 자내려주십시오 에? 나산 진짜 싫어하는. 힘들게 올라갔으면 끝나야 되는데 내려와야 되잖아아 이거 그 맛있는 거는 뭐예요? 이제는 얘기해 주세요. 가서 드셔야지 에? 밥 굶고 산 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고 에이! 속고. 아 지금 오후 2 시까지 지금 밥을 굶었는데. 치가 좋네요. 뭐야? AI인 줄 알았어요. 경치가 좋네요. 약간 기계음 음, 같았어요. 지금... 요거는 밑에 이제 깔아서 송편. 사사시 음... 뭐세요? 음, 이거를요? <laughs> 왜 단식원을 가자고 그런 거야? 속을 비워내고 새로운 시작을 하자. 그러면 굽는 거 좋아. 여기왜 가야 돼? 음, 맑은 공기와. 아까 거긴 공기 안 좋고? 그러니까 좋은 곳에서. 네. 헛소리 하다가 마저 죽은 얘기 들어봤지. 네. 네. 금식원 있나요? 금식원은 물도안먹는거 우릴 갈거어 아니 이거 왜 해야 돼? 좀 알려줘 뭐뭐뭐 뭐, 뭐, 얘기해봐 뭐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뭐뭐뭐뭐뭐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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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저, 저 앉아가지고 예? 어저 정도면 늑대 아니야? 저는 지금 눈을 감고 있었더니 원장님이 식사하시는 모습이 자꾸 <laughs> 하하하하 딴 생각 하세요 딴 생각 대로 바라보십시오. 지금 계속 원장님 식사하는 생각밖에 없어요. <laughs> <laughs> 턱은 살짝 끌어당기시고 눈을 아래로 내려주시고 입 꼬리는 살짝 끌어올려주시고 가볍게 미소 띄워주시면서 <laughs> 자 이제 많은 산소를 열때 저는 호흡법입니다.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당기주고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<될것> <laughs> 네, 아직 다리가 저려갖고괜찮어 <laughs> <그냥> 잘... <laughs> 아, 콩... 파편 튀는 게 좋은 겁니다 지금 너무 튀는거 같은데 <laughs> 많이 튀는나빈 공간에다 하시네 원장님 이거 원래 오는 분들 다 하는 거죠? 간식하면 다 해요 환기 시도 잘하면 <laughs> 팔아 놓을 겁니다 배에 하나 이, 이걸로요? 어? 나쁜 놈들! 용서할 수 없어! 씁 <laughs> <laughs> 딱대기 들고 와. 아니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요? 그렇게 숨을 쉬면 원래 희극인 아니에요 가한 표정을 짓는 게 연기 한번 보여 드려 요즘에 뭐 나쁜 놈들 이런 거는 아, 안 하거든요 거의 온다 그래도요 딱 이거 하면 경방습장 아 지금 똑같은데 아, 나쁜 놈들 용서할 수 없어 <laughs> 꼬리 장아 진짜 용서가 안 된다 <laughs> 최PD <laughs> 나쁜 놈들 밤 <laughs> 많이 난거 같다 <laughs> 정말 단식하러 왔던 연기도 배우고 진짜 너무 좋은 연기 수업한다고 생각해 다 진짜 형 덕분입니다 <laughs> 사람들이 놀랄 겁니다 저렇게 먹던 분들이 저걸 비우고 있다니 나도 먹는 보고 <laughs> 진짜 어디 MBC세요? KBS세요? 최PD <laughs> <laughs> 어? 어? 이리로 와봐 음... 아 이리로 좀 와봐 떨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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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지금 은좀 좀 고프세요? 죽고 싶어? 질문의 의도가 좀.. 계속 비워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죽기 없어져네 그런데? 대답은 하고서 우리 얘기는 안돼 일로 하고 일로 나가고 자기 얘기를 해잘 채워야 되잖아요 우리려또 채우는 건 전문이지 네, 끝났는데... 네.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. 하고 이제 자기 얘기도 한다 영상을 볼 거예요 네. 음식 영상 이런 거 아니죠? 네 아, 어... 너를 음... 죽여버릴 거다 식욕을 충만할 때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을까 해서 영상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미리 두 가지를 얘기할게 최피 d 는 여기 앉고 고기만 굽지 마 음... ㅋ <laughs> ㅋ 처음에 숯이 나오겠네 숯 아.. <laughs> 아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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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아.. 고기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저거 나도 먹, 먹을 줄 아는데 진짜 아.. 칼집 잘 넣었다 김치인 줄 알았어요 김치 보다 아, 보니까 올라오네요 네.. 가운데 낀 기름을 봤어, 내가 마블링을 아. 그 다음 코스가 이제 이 다음에 양념갈비 여기서 평양냉면을 시켜서 양념이랑 평양이랑 저 연기라도 맡고 싶다 형, 잘 맡으면 지금 냄새 좀 나는 거 같아 아까 명상하다가 간 거야, 네가 포기 조 아까 괜찮은데 좀 쓰리기 시작하네 어, 이거 보기 전까진 짜증 안 났는데, 진짜 굶겨놓고 고기 먹는 걸 보여주겠다는 아이디어는 누가 낸 거야? 되게 용감한 사람인데? 누구지? 좀더 들어봐. 뭐, 무한리필 이런 거 하지 마. 우리 무한리필 안 좋아해. 형 팀인데 형을 잘 모르는 거 같아. 진짜 이분도 많이. 아다 맛있어 보이네. 아 진짜. 어저 욕은 안 했죠? 그럼 맛있을까? 올라봐 강재야. 다 좋아하는. 아 토마코 씨. 쌍시옷좀 빼. 네? 토마코 씨. <laughs> 다 맛있어 보이네. 조선옥조선옥 한번 가봐. 근데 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유튜브. 조용히 해. 이 양쪽에 붙은 갈비대들 양쪽으로 펴서 저 모양이 사실 많지가 않아. 갈비대 있고 양쪽으로 고기가 이렇게 나오면 먹음직스럽지. 이게 내 생각에는 오늘 한 걸로 영상은 충분히 뽑은 것 같아요 지금 나가서 저녁 먹방을 하고 분량이 하나 더 생기잖아 갑자기 그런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시네 그치 이게 그치? 아... 아이디어, 그게 그이디 회의를 이제 거기 가서 좀 하시면 되죠 배가 고파서 가자 이게 아니라 먹는 모습을 보고 감을 좀 잡으라는 얘기지 분명하십니다 너 내가 이 정도까지 하는 스타일 아닌 거 알지? 알죠 오늘 어, 뜻한 바 있겠지만, 최피디랑 형을 위해서 저녁을 먹으러 가면 갈수 있냐? 저는 갈수 있죠. 니네 뜻을 굽히고? 아, 제 뜻보다는 형 뜻에 따르는 게? 너의 그런 자세가 마음에 들어. 우리 공갈까 사람 하나 앉혀놓고 약팔 러온 꽁트 찍는 거 같아. 아, 최피디가 결정해. 하나, 둘, 셋. 응, 음. 음. 잘 생각했어. 다 즐겁잖아, 지금. <laughs> 당신이 양보하면 다 편해지는 거야. 우리도 살리고 유튜브도 살리고 천천히 급한 마음에 지금 아야 여기 왔네요 형님 내가 뭐 어떻게 먹는지를 알아야 될거 아니야 지금 저는 전적으로 형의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너의 그런 점을 높이 평가해 뭐 있을까요? 일단 너몇 개나 가능해? 저는 오늘 만만 봐도 만만 선생님 한 사람당 1kg씩은 먹어야 되잖아 저희 일단 치마살 5개 왜요? 이렇게 식사는 처음 아니에요? 우리 식사는? 아, 좋다. 음, 딱 나왔을 때, 소리가 나. 자, 아, 갑니다. 아, 소리 나지, 소리.